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운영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지요. 예, 구독자님 질문 또 하나 보겠습니다. 구독자님 질문해가지고요. 예, 서서 304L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이렇게 어떻게 확인, 이렇게 질문 오셨는데, 예, 제가 PPT를 보시면 이렇게 이건 제가 이제 집어넣은 건데 배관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 있어요. 304/304L. 요거는 원래 304L급이기 때문에 L인데, 304를 붙여놓은 이유는 이제 탄소를 적게 집어넣으면 인장 강도가 좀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질소를 좀 집어넣어 가지고 304급으로 이렇게 맞췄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L이기 때문에 용접 가능하시거든요. 용접 가능입니다. 이거 L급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 용접 가능이고요. 예, 다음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예, 산요 제품인데 304/304L로 되어 있잖아요. 그 L 붙어 있으면 요건 용접 가능하신 겁니다. 요건 304라는 것은, 예, 질소를 집어넣어서 304급으로 올렸다는 거지 L은 맞는 거니까 304, 304L, 316L 등 L이 붙어 있으면 용접 가능, 이렇게 보시고요. 또 다음 보시겠습니다. 예, 쭉 보시면 여기도 나와 있네요. 요건 보시면 STS 304로 되어 있잖아요. 이건 304L이 아니잖아요. 이건 용접 불가능, 용접하지 마시고요. 304L이 붙어 있는 거 용접하시면 되겠죠. 다음 거 보실까요? 여기도 보시면 좀 거꾸로 되어 있는데, 예, 보시면 304L로 되어 있죠. L 보이시죠? L급 요게 TP tube pipe, TP tube pipe 뭐 그런 뜻이죠. 서서 304 L급 요거 하시면 되고요. 용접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마지막 316L로 되어 있잖아요. 좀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나요? 좀 확대해 볼까요? 보시면 확대 좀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316L 이렇게 L급 low carbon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자석으로는 당연히 안 붙겠죠. 316도 자석이 안 붙고 304도 자석이 안 붙습니다. 대신에, 예, 자석으로 L급인지 아닌지는 확인할 수 없고요. 요거 이렇게 숫자 기록이 이렇게 인쇄되어 있는 것만 보시면 되겠죠. 인쇄되어 있는 거. 그래서 모재하고 용접봉 똑같이 L급으로 쓰셔야 되고요. 304 316은 용접 불가능, 304 316 L급, L급은 용접 가능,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